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박사건 터졌다. 티에스엠씨가 삼성전자에게 한마디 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신다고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하신 여러분 본인들을 위해서 맛있는 저녁 식사도 하시고 시원한 차 한잔 하시면서 힐링하는 그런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계 파운드리 시장에서 현재 세계 일 위가 대만의 티에스엠씨이고요. 이 위가 삼성전자입니다. 점유율 면에서는 지금 꽤 차이가 나고 있지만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기술력에서 삼성전자가 우위로 갈 수 있다는 전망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 티에스엠씨를 창업한 장중머우 전 회장이 삼성전자를 강력한 경쟁 상대라고 공개적으로 지목을 하였습니다. 이미 세계 파운드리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를 넘는 점유율을 자랑하는 티에스엠씨가 삼성전자의 추격 의지를 확실히 꺾겠다는 뜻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대만 반도체의 대부로 불리는 장전모우가 삼성전자를 직접 공개 언급한 것은 이번이 역사상 처음인데요. 파운드리 부문에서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의 경쟁 구도가 더욱더 강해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장 전 회장은 웨이퍼 제조 분야에서 티에스엠씨의 강력한 경쟁 상대는 삼성전자라고 밝혔고요. 예전에는 관심을 끌지 못했던 삼성전자가 두려운 경쟁 상대를 넘어 강력한 경쟁 상대로 점점 변하고 있다는 게 장 전 회장의 설명입니다. 장 전 회장의 발언은 파운드리 분야에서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와서 티에스엠씨와 이강 구도로 좁혀진 영향으로 보고 있는데요.
팩트상으로 보자면 티에스엠씨는 세계 파운드리 시장에서 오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 위인 삼성전자는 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서 상당히 격차가 많이 나는 상황입니다. 파운드리 부문 초미세 공정 경쟁에서도 티에스엠씨가 한 발 앞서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올해 오 나노 제품을 양산한 데 이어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는 삼 나노 제품을 양산할 계획입니다. 또한 현존하는 나노 공정 기술의 극한으로 여겨지는 이 나노 제품도 이천이십사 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올해 오 나노 공정에 성공을 했고요. 이미 파운드리 시장 과반을 장악한 상태에서도 티에스엠씨가 삼성전자에 대한 경계심을 드러낸 것은 삼성전자의 추격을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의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강점으로 장 전 회장은 한국 인재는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대만과 비슷하다고 하였습니다. 미국과 중국은 아직 티에스엠씨에 상대가 안 된다고 설명을 했고요. 장 전 회장은 미국은 웨이퍼 제조가 안 되며 중국은 정부가 이십 년 넘도록 반도체 산업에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했지만 반도체 제조 기술은 티에스엠씨보다 최소 오 년 이상 낙후되어 있다고 평가를 하였습니다. 인텔의 파운드리 진출에 대해서도 아직까지 그렇게 두려운 상대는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는 꾸준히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요. 시설 투자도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최대 오십조 원 규모의 경기도 평택 삼 공장 피 쓰리 투자를 오는 유월에 발표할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여러분, 무려 오십조 원입니다. 정말 대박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단일 공장 기준 세계 최대 규모인 피쓰리를 통하여 초격차 리더십을 유지하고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시스템 반도체 일 위를 목표로 선언한 비전 이공삼공 달성을 위해서입니다. 삼성전자와 평택시는 피쓰리 투자 발표 시기를 유월로 정하고 현재 막바지 조율 작업 중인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총 투자 규모는 사십 조에서 오십 조 선이 될 것이고, 구체적으로는 외관 완공 후에 시스템 반도체 비중을 얼마나 둘 것이냐에 따라 투자 규모가 달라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피쓰리 추진과 관련하여 관계자가 투자 규모와 시기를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피투의 일 점 칠오 배인 피쓰리는 공장 길이가 약 칠백 미터로 연면적이 칠십만 제곱미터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각각 삼십조 원이 투입된 피원과 피투보다 산술적으로 훨씬 많은 투자 규모가 예상이 됩니다. 몇 해 전만 해도 월 생산 능력 일만 장당 약 일조 원의 비용이 들었지만 최근 첨단 공정 라인에는 인프라 등의 건설 비용에만 삼조 원 이상이 필요하게 됩니다. 특히 칠 나노 이하 공정에 필수적인 극자외선 이유브이 장비가 한 대당 이천억에서 삼천억 원을 웃돌면서 투자비가 급격하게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막대한 비용은 신생업체들의 도전을 초기에 차단하는 그런 진입장벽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피쓰리 라인은 지난해 건설 허가를 받아 현재는 지하 터파기가 완료가 됐고요. 상부 골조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연내에 외관 공사를 끝내는 일정이고요. 내년부터는 장비가 반입이 되고 각종 테스트를 거친 뒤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칩 생산이 시작될 전망입니다. 삼성전자는 평택 캠퍼스에 총 여섯 개의 반도체 공장을 지을 계획에 있는데요. 피쓰리가 들어서면 보유 부지 절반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도체 대란이 장기화되는 가운데 시장에서는 벌써부터 삼성전자가 나머지 피포부터 피식스 라인 추가 투자도 속도를 낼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피포부터 피식스 건설에 대비하여 이미 평택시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하루 이십오만 톤의 공급 용수 확보를 요청한 상태입니다. 평택시는 아직 피포에 대해서 삼성전자와 구체적인 의견을 나누지는 않았다면서도 피쓰리 투자가 결정된 이후에 차츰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박사건 터졌다. 티에스엠씨가 삼성전자에게 한마디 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아니 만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강하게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저 멀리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전 대박 기원 구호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삼전은 십오만 원이다. 어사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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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